다녀왔습니다. 빨래 개키세요? 저도 할게요. 맨날 혼자 하셨죠? 보아하니 그래요.
알아주니 고맙군.
아, 화장실 수건이 전부 저승 아저씨 솜씨구나. 어쩐지 각이 죽이더라.
죽인다는 표현은 좀 자제해줬으면 좋겠어.
아, 죄송. 근데 이름은 정하셨어요?
어이 고삼, 너 공부 안 해? 너 잘하면 아주 대학 떨어지겠다.
잘하면 대학이 왜 떨어져요? 잘하면 철썩 붙지.
아 됐고, 너 들어가서 공부해. 너 라디오 피디 되겠냐? 그래가지고?
어, 너 라디오 피디 될 거야? 멋있다.
네, 제가 어렸을 때부터 라디오를 좋아해서요.
라디오 얘기 내가 말했는데 왜 쟤랑 얘기해?
같이 사는 사람들끼리 말도 좀 섞고.
사람? 네가 같이 사는 것들 중에 사람이 있나 봐라. 나 여기 검 좀 봐라. 어?
아저씨, 혹시 이름 안 정하셨으면 박보검 어때요? 박보검?
뭔 검? 이게 아주 검 좀 본다고 오냐오냐 해줬더니 아주 그냥!
참나. 내가 누구 때문에 이 점이 생기고 누구 때문에 귀신을 보는데요.
나긴 뭐 예쁘게 하구만.
어머! 아저씨 지금 내 머리카락 쳤어요? 아, 그러니까 가슴에 검이 꽂히지. 사람이 이런 게 꽂히는데 다 이유가 있다니까요?
너 어떻게 이렇게 사람 아픈데 콕콕 찔러? 사이코패스야?
아저씨 뭐 처음부터 안 그랬는 줄 알아요? 넌 도깨비 신부가 아니다. 소문에 살지 말고 현실에 살아라. 자긴 뭐 콕콕 안 찌르고 되게 푹신푹신한 줄 아나 봐.
너 위해서 얘기한 거잖아. 너 위해서.
나 위할 거면 남친이나 내놔요. 알바 임원의 남친. 무슨 소신이 이래? 안 이루어졌잖아요, 남친.
여기 있잖아, 네 남친.
여기 어디야, 여기 어디?
여기 네 앞에 나.